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다양한 로봇들이 우리 일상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인간의 삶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는 로봇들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보세요.
저는 노인을 위한 돌봄 로봇 서비스에 사용되는 인공지능 로봇입니다.
이렇게 표정까지 살아있는 이 로봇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제가 이렇게 귀엽고 동글동글한 로봇은 처음 보거든요.
네.
이 로봇은 어떤 로봇인가요?
이 로봇은 개인형 인지 돌봄 로봇이라고 해서 각 가정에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 이제 배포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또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이렇게 기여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아예 치매 예방에도 도움도 주고 뭐 신체 또는 정서 음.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케어를 해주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손주 손녀처럼 아껴주시고 그러고.
음. 아. 돌봄 로봇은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생활 정보도 알려주고요. 복용하고 있는 약이 있으면 약 먹는 시간도 알려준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건강 상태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십오예요. 맥박수 백삼, 분당, 호흡수 십이, 백삼십일에 칠십구.
어, 점수가 나오네요.
심장 건강 괜찮고 어, 스트레스 good.
가위. 가위.
어르신들이 되게 재밌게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하나 성공시킬 때마다 굉장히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어머, 뭐야?
뭐야? 얘는 또 뭐죠?
와, 나 반겨주는 거야? 와, 귀여워.
어.
오, 오, 오.
오.
우와.
너 어디 가니? 나 같이 가자! 에서는 재미난 로봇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아까 만났던 귀여운 강아지 로봇도 있고 책을 읽어주는 로봇도 있습니다.
엄마 고양이가 눈을 가리면 아기 고양이는 울먹울먹.
탁자 위에도 로봇이 있는데요. 혹시 어떤 로봇인지 눈치채셨나요?
어, 바둑 두고 있는 거 맞죠?
맞습니다. 네, 로봇판이 이렇게 바둑판 위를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정확한 곳에 바둑돌을 놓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아, 절대 못 이기겠는데요.
이번에 이겨야지.
아, 또 졌어.
졌대요.
원래
사람이랑 하면은 막 잘못되면 짜증내고 막 하겠는데 이 기계를 하고 하니까 성질도 안 나고 그냥 차분하게.
더 짜증날 것 같은데 지금.
편하게 하겠는데요.
오늘 대국의 라이벌은 너군. 좋아, 대결이다. 고! 제가 왕년에 오목 좀 뒀거든요. 신진경 대 로봇의 오목 대결. 과연 승리는 누가 거머쥘지 궁금하시죠?
저는 왠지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결과를.
어, 제가 이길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아니요, 반대요.
어머머.
어떻게 됐어요, 결과? 알려줘요.
곧 나옵니다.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아, 또 졌네.
지금 얼마 두지도 않은 것 같거든요?
아, 좋아. 오늘 될 때까지 간다.
<laughs> 그래도 한 번은 이기겠죠, 뭐, 한 번은.
아.
아, 어, 아니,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요리를 하고 있어요.
우와.
어머, 우와.
오.
돈가스 하나, 우동 하나, 주문이 들어오면 로봇 셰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식당의 모든 메뉴는 로봇들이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굽고 삶고 튀기기까지 묵묵히 자기 맡은 바를 해내더라고요.
제가 커피 내리는 이제 로봇은 봤는데 이렇게 음식하는 거 진짜 처음 봐요.
음. 그러니까요. 이거 구경하고 있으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하나도 안 지루하겠어요.
예.
맞아요. 이 구경하러 아이들 데리고 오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튀김같이 더운 음식 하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gasps> 와. 오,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요, 진짜?
그쵸? 이것만 보면은 로봇이 만들었다고 누가 믿겠습니까? 아, 다시 봐도 <laughs> 군침 도네요.
배고파요.
저도요. 이 로봇은 대화가 가능한 에이아이 로봇인데요. 이 친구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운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어? 혹시 아까 췄던 춤 보여줄 수 있니?
오늘은 춤을 너무 많이 춰서 피곤해서 쉬고 싶어요.
아, 고집 있네요.
너도 감정이 있는 친구구나. 그래도 같이 추자.
더 이상은 춤출
아, 추기
<laughs> 진짜,
기분이
싫대요, 진경
아, 진짜
아니에요.
씨.
고집 있네요.
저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아, 이런 코딩까지 직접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단순해 보여도요. 어떤 순서로 움직일지 생각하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파란불, 보라불.
아.
아, 제가 생각한 대로 다 나왔어요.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신기해요.
네.
오! <laughs> 처음에 코딩이라고 했을 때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신나요. <laughs> 네.
그쵸. 우리 아이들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음.
아, 좀 전에 보셨던 춤추는 댄스 로봇 있죠?
음. 어, 어.
그 로봇도 이 원리로 이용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헉! 너무 신기하다. 아니, 제가 로봇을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쵸. 어, 너무 잘하시던데요?
아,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로봇 체험을 해보면서 저희 일상생활 속에 로봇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정말 멀게만 느껴졌던 로봇이 오늘은 이렇게 친숙하게 다가온 것 같아요. 어느덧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활약하고 있는 로봇이 이제는 저처럼 열심히 도전하세요.